안녕하세요, 제이피오토 미션입니다. 오늘 작업할 차량은 YF쏘나타 LPG 차량이 입고가 되었고요. 이 차량 연식은 2010년식 차량입니다. 현재 이 차량 주행거리는 26만 2,500km 정도 운행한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전진 주행이 되지 않아서 제가 직접 견인을 해온 차량이고요. 문제가 발생이 된 이상 원인은 아마도 클러치 키가 터지면서 주행이 되지 않는 현상이 발생이 된 것 같습니다. 이번 수리 작업은 기존에 장착이 되어 있는 미션을 분해를 해서 수리 작업으로 진행을 하는 게 아니고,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신품 미션이 있어서 그 미션을 장착을 하기로 했고요. 그리고 작업을 하면서 브레이크 패드 교환과 드럼 교환, 그리고 디스크 교환, 엔진오일 교환, 점화 플러그, 코일 여러가지 부분을 같이 손을 봐드리기로 했습니다. 바로 차량을 리프팅해서 미션부터 탈거를 시작을 할 거고요. 작업을 깔끔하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션 수리 작업을 하면서 같이 교체를 해달라고 이렇게 부속을 주문을 해 주셨고요. 앞뒤 디스크랑 브레이크 패드 교체를 하기 위해 순정품으로 준비를 해 주셨고, 그 다음에 브레이크액도 브레이크도 준비를 해 주셨습니다. 엔진오일도 같이 교체를 해 드릴 거고요. 부동액, 라바호스 방아, 미미 한 대분, 점화 플러그, 코일 이렇게 교체 작업을 해 드릴 거고요. 작업량이 많기 때문에 빨리 서둘러서 작업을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YF쏘나타 미션 탈거 작업이 완료된 모습입니다. 이 미션이 기존에 장착이 되어 있었던 5단 전륜 오토 미션이고요. 엔진 이 부분에서 방금 탈거를 해놓은 미션입니다. 이 미션은 2층 조립실로 옮겨서 분해를 통해 고철통으로 버릴 거고요. 그리고 이 자리에 신품 미션으로 교체를 해드릴 겁니다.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신품 미션이 있어서 보다 저렴한 비용으로 작업까지 깔끔하게 진행을 해드릴 거고요. 신품 미션 교체 작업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작업에 사용할 신품 미션 모습입니다. 앞에 보이는 이 미션을 장착을 해드릴 거고요. 토크 컨버터도 신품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 오일도 어느 정도 보충이 되어 있습니다. 시동을 걸고 leveling을 해서 작업을 마무리를 하면 되고요. 이 미션을 장착을 해서 시운전까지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품 미션 교체 작업을 다 마무리했습니다. 그리고 미미 교체 작업과 점화 플러그 코일 교체, 그리고 브레이크 패드 앞뒤 교환, 드럼 교환, 디스크 교환, 구동액 교환, 호스 교환 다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아주 수리 작업은 완벽하게 작업이 잘 됐고요. 거의 신차 수준으로 작업이 잘 된 것 같습니다. 이제 미비된 점이 있는지 한번 더 점검을 해볼 거고요. 작업을 마무리하고 차량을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오토미션 수리 전문점인 JP 오토미션이었고요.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